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이세연입니다. 오늘 일월 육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이 분이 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원익홀딩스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좀 밀리게 되면서요. 사만 삼천오백 원에 장이 좀 마감이 됐었다가 오늘은 크게 변동성 없이 사만 삼천백오십 원에 정규장이 좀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전체적인 시장을 보시면요. 코스닥 자체는 살짝 내려왔지만 해외 증시나 국내 증시 모두 다 전체적으로 좀 좋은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삼십일 날 고점 오만 육백 원까지 터치를 했다가 지금 현재 고점 대비해서 십사 퍼센트가량 주가가 밀리게 됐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보시기에는 아, 이제 원익홀딩스 끝난 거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사실상 객관적으로 보면 원익홀딩스가 두 번이나 이렇게 장대 양봉을 터뜨려주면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지금 정도의 이러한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거는 괜찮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원익홀딩스 아직까지 비중 조절을 좀 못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거나요. 지금 구간에서 좀 어떻게 하셔야 될지 감이 좀 안 잡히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이라면 오늘 무조건적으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포인트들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봐주시고요. 제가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대까지 터치를 좀 하게 됐을 때 이후에 나오는 이러한 흐름들이 굉장히 중요할 거다. 그래서 그 전후로 계속해서 좀 지켜보자라고 했었죠. 자, 일단 오늘 수급 현황 좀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요. 외인이 십육만 주가량 매도세를 보여줬지만 반대로 개인이 십사만 주, 그리고 외인이 이십일만 주가량 매수세를 보여주면서요. 주가의 큰 변동성 없이 좀 잘 지켜내준 것 같습니다. 자, 외인들이 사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매도세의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실상 전체적으로 보시면 개인과 외인 모두 다 매도세보다는 매수세의 포지션으로 좀 잡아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지만 이 금융투자와 연기금도 매수세의 포지션으로 좀 잡아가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이 연기금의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연기금은요, 절대로 떨어질 것 같은, 그러니까 하락할 종목에 대해서는 절대 매수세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큰 물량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매수세의 흐름을 좀 보여주는 걸로 봐서 원익홀딩스가 아직까지 좀 상승분이 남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제작하는데 굉장히 큰 힘을 받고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댓글창 열려 있습니다. 댓글창에다가 우리 원익홀딩스 다시 한번 신고가 달성하자, 이런 의미로 원익홀딩스 신고가라고 또 이렇게 긍정적인 한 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이죠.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이라는 이벤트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모두 다 주가의 상승분을 좀 보여줬지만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아무런 영향도 좀 받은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요. 자, 여기에서 제가 기사를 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기사에서 현대차 그룹이 뭐라고 했냐면요. 방향이 크게 딱 세 줄로 정리가 되는데요. 지금 이 제조 현장에서 인간과 로봇이 협업을 하는 그런 거를 현실화를 좀 시키겠다. 그리고 그룹사의 역량을 좀 묶어서 에이아이 로보틱스 생태계를 만들겠다. 자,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구글, 딥마인드 같은 에이아이 선도 기업들과 좀 파트너십으로 속도를 확 올리겠다. 이런 부분들이 왜 중요한 거냐면요. 로봇은 이제 이 연구실에서 걷는 영상이 아니고 공장에서 돌아가야 돼요. 자, 공장에서 돌아간다라는 건요. 멋있게 그냥 한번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십사 시간 운영과 유지보수, 안전, 품질, 이 데이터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공정에 맞는 통합이 굉장히 필요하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로봇 산업이 이제부터는 단순한 쇼가 아니고요. 산업으로 좀 넘어간다라는 그런 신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원익홀딩스가 지금 왜 관심을 받는 거냐면요. 원익홀딩스는 많은 분들이 그냥 이 로봇 테마에 엮인 지주 성격, 그냥 딱 이 정도로만 보시는데 오늘은 제가 요 관점을 조금 바꿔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이 뉴스에서의 핵심은요. 아틀라스가 좋아졌다 이게 아니에요. 현대차그룹이 아예 로봇을 이천이십팔 년부터 공장에 넣고요. 이천삼십 년부터 작업 범위를 넓히고, 자, 장기적으로는 수만 대 규모의 수요가 좀 생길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깔고 심지어는 연에 삼만 대 생산 시스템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식시장이 어디에서 반응을 하냐면요. 로봇을 몇 대 만들 거냐 이게 아니죠. 이 로봇 생태계를 누가 먹여 살리느냐 이건데요. 자, 로봇이 공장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로봇은 제품이 아니고 시스템이 되게 됩니다. 이 시스템이 된다라는 건요. 그 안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아져요. 이 공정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가 있고요. 로봇과 로봇이 부딪히지 않는 그러한 운영 설계, 자, 그리고 설비와 설비를 연결하는 통합 시스템, 이 반복 작업을 안정적으로 수행하는 제어와 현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계속해서 학습하고 개선하는 사이클까지, 자, 이런 것들을 한 가지의 회사가 뭐 로봇을 한 대 만든다라고 해서 해결이 안 됩니다. 자, 결국에는 value chain이 돈을 버는 그런 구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식의 뉴스가 뜰 때마다 항상 우리 주주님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좀 드리냐면요. 그냥 원익홀딩스 뭐 로봇의 대장주로만 보지 말고 이 value chain에서 지속적으로 매출이 찍히는 쪽을 같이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종목이 딱 그런 자리에서 다시 시장의 시선을 좀 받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발표에서 제가 진짜 크게 보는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에스디에프. 자, 소프트웨어 정의 공장입니다. 공장을 소프트웨어로 운영을 한다라는 그런 말은요, 로봇이 움직이기만 하면 된다, 이게 아니고요. 공장 전체가 데이터로 돌아가고 이 데이터가 에이아이 학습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되고요. 다시 한번 공정에 반영이 되는 이러한 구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이 많아질수록 뭐가 중요한 거냐면 이 하드웨어 성능도 성능인데 공장 자체에 로봇이 들어갈 자리를 만드는 기업들이 진짜 수혜를 좀 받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느끼셔야 되는 포인트는요, 이건데요. 로봇은 이제부터 공장 설비 투자와 같은 성격을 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 자연스럽게 뭐가 따라붙게 되죠? 설비 투자 사이클, 자동화 투자, 이 공정 개선, 스마트 팩토리 고도화. 자, 이게 길게 이어지게 되겠죠. 자, 이게 주식시장에서는요, 한 번 붙게 되면 붙는 그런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고 이 산업의 사이클로 보면서 평가가 굉장히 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자, 또 하나가 있는데요. 이번에 발표는 미국의 투자 얘기까지 좀 같이 나오게 되는데요. 미국의 로봇 생산허브를 만들고 로봇의 생태계를 키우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좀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현실적으로 진짜 어떤 게 좀 중요하냐면요. 미국은 지금 제조업을 다시 한번 끌어올리려는 이러한 흐름이 굉장히 강하죠. 자, 여기에서 로봇은 선택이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필수 요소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사람이 부족하니까 로봇, 안전 기준이 높으니까 로봇, 뭐 품질이 흔들리니까 로봇, 그리고 비용까지 줄이려면 로봇. 자, 결국에는 이 로봇이요, 공장으로 들어간다라는 거는 유행이 아니죠. 구조적인 필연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한번 붙으면요, 쉽게 안 꺼져요. 자, 돈이 들어가고 공정이 바뀌고 표준이 바뀌고 이 생태계가 굳어지거든요. 자, 이런 구간에서 원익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왜 좋아 보일 수밖에 없냐면요. 시장이 이제 어떤 로봇이 제일 멋있냐 이게 아니죠. 시장이 이제 어떤 로봇이 제일 멋있냐 보다 자, 누가 이 흐름을 실제 산업으로 먹여 살리냐를 보기 시작을 하니까요. 자, 그래서 저는요, 원익홀딩스의 투자 포인트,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은데요. 원익홀딩스를 보시는 분들은 뭐 단순하게 오늘 그냥 로봇 테마가 같이 올랐네, 뭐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보다 현대차그룹 같은 이런 플레이어가 로봇을 양산과 상용화로 끌고 갈 때요, value chain 전체가 재평가되는 이런 흐름을 좀 같이 갈아탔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 뉴스는 단발성이 아니고 앞으로의 이런 씨이에스를 기점으로 공장 적용과 공정 확대, 그리고 파트너십의 강화, 국내외 투자까지 자, 이 이벤트가 계속적으로 좀 터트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은 다시 한번 물어보겠죠. 자, 그러면 한국에서 이 흐름을 같이 타는 기업은 누구냐? 이 공장 자동화와 로봇 생태계에서 누가 실질적인 수혜냐?
자, 이 질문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순간 이때부터는 원익홀딩스 같은 종목이 계속적으로 좀 언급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식으로 큰 상승을 두 번이나 보여줬지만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고 다시 한 번 더 크게 상승을 좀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주는 상승에서는요, 어마무시하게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 가장 궁금하신 내용이죠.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셔야 더 많은 수익을 좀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지. 제가 봤을 때는 이 상단 구간으로요, 매물대가 아예 없기 때문에 한번 나와준다라고 하면 엄청나게 시원하게 상승을 좀 보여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렇지만 주식에서 백 퍼센트라는 건 없죠. 항상 우리 주식을 예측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거니까요. 자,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 가장 궁금하신 내용이죠. 자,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자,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야 더 많은 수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으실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윗구간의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한 번 더 보여주는 상승에서는 정말 시원하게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자, 그치만 주식에서 백 퍼센트라는 건 없죠. 항상 우리 실시간으로 이런 시장의 흐름이나 수급, 거래량과 프로그램 매매까지 모든 걸 좀 체크를 하시면서 그때그때 맞는 대응만 잘 따라가신다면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큰 수익을 좀 갖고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치만 주식에서는 영원한 상승도 영원한 하락도 없듯이요. 계속해서 나오는 이러한 변동성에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될 텐데요. 사실은 원래는 혼자서 좀 판단을 하시고 스스로 타점을 좀 잡아가시면서 익히시는 게 가장 좋지만요. 우리 주주님들 일하시면서 뭐 집안일 하시면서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렇게 모두 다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이 외인들의 수급 그리고 거래량과 프로그램 매매 흐름까지 체크하면서 분석을 해가지고요. 우리 주주님들 매도하실 구간에는 어느 구간에서 얼마 원에 몇 퍼센트 비중으로 매도하세요라고 이렇게 원 단위의 매도 타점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매도 타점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 계신다면 제가 상단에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 제 개인 전화번호고요. 여기에 그냥 딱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도 타점이 잡혔을 때 우리 주주님들 한 분 한 분 연락을 좀 드릴 거고요. 항상 변동성이 심해지기 전에 미리미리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으로 딱 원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 잡혔을 때 우리 주주님들한테 바로 연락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요, 추가 매수 타점까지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기업에 대한 기대감, 기업에 대한 펀더멘탈이 탄탄할 때 주가가 살짝 횡보하거나 눌림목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해도, 자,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뭐 겁을 먹거나 아니면 뭐 불안해하실 필요 전혀 없죠.
자, 주가가 빠지면 오히려 우리는 좋아요. 기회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의 구간을 한번 잡아서 다시 한번 평단가는 낮추고 비중은 다시 한번 실어서 이 포지션을 다시 한번 잘 잡아가신다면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가실 수 있으실 건데요. 이 추가로 매수 타점까지 제가 모두 다 잡아드리고 있는데 이 매수 타점까지 한번 받아보겠다 하시는 주주님들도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으로 그냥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뭐 돈 받고 이런 거 아니니까요. 원익홀딩스뿐만 아니고요. 사실상 우리가 어떠한 종목들 대응하실 때 자, 어떤 식으로 기준점을 좀 잡아가는 건지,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에 저랑 같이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돈 내고 가입하셔라 이런 거 아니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쪽 구간대 지금 또 추격 매수하신 우리 주주님들 이 사만 칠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대 구간에 많은 매물대가 좀 쌓여 있는데요. 혹시나 추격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손실을 보고 있다라거나 아니면 지금 거의 본전까지 왔다 하시는 주주님들, 이 원익홀딩스 아직까지 비중을 좀 덜어내지 못하셔가지고 홀딩만 해놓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라면 지금 구간 우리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대응을 좀 잘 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혼자서 대응하시기 너무나 어렵다, 감이 좀 안 잡힌다 하시는 주주님들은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으로 그냥 딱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상담까지 모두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저는 텔레그램을 따로 사용하고 있진 않아서요. 우리 주주님들하고 항상 카톡하고 문자로만 소통을 좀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사칭을 좀 주의해 주시고요. 가끔 가다가 카톡방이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주주님들 계시는데 카톡방 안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문자로 언제든지 문의사항 남겨주셔도 제가 다 답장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언제든지 문자로 문의사항 남겨주셔도 되고요. 귀찮게 제 번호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제가 아래에 링크 하나 설정해놨습니다. 이거 뭐 보이스피싱 이런 거 아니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링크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창에 제 전화번호가 입력이 될 겁니다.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이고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문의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여기에다가 원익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셔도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우리 주주님들 편하신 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저한테요, 하루에 문자가 수십 통에서 수백 통이 와가지고요. 가끔 가다가 한두 분씩 좀 누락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저를 믿고 문자를 좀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요. 자, 이번에 이 누락이 없게끔 새로운 시스템을 하나 좀 도입을 했는데요. 자, 아래에 구글 폼 링크 클릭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창이 뜨는데요. 자, 우리 주주님들 원하시는 칸에 체크하셔서 중복 체크도 가능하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중복 체크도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부분에 체크하셔서 우리 주주님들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이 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뭐 기타 저한테 여쭤보고 싶으신 내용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여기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평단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더 빠르게 상담을 좀 도와드릴 수 있고요.
동의함까지 누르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지금 이런 부분들은 제가 자동으로 문자를 바로 보낼 수 있도록 자동으로 답장이 가게끔 좀 설정을 해놨습니다. 조금 더 빠르게 답장을 받아보겠다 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구글 폼 신청을 좀 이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이 더 커질 수 있도록 제가 구독자님들 한해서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그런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서 타점 받아가시고요. 댓글창에도 우리 원익홀딩스 신고가 한 번 더 달성하자 이런 의미로 원익홀딩스 신고가라고 또 응원의 한 줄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모두 다 돈 벌려고 주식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 가지 종목에 좀 목돈이 묶여 있으면 굉장히 좀 많이 답답하실 겁니다. 특히나 우리 주주님들, 우리 연초에 돈 나갈 때가 상당히 많잖아요. 제가 자주 가지고 오진 않는데 이번에 저희 채널 구독자 십일만 명 달성 기념으로 한 주만 가지고 있어도 열 주를 주는 무상증자 종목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과거에 제가 추천드렸던 무상증자 소룩스라는 종목 있고요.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이 있는데, 자, 빠르게 차트를 좀 같이 보시면요. 이 소룩스라는 종목은 과거에 일 대 십사 무상증자 발행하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굉장히 큰 선물 같은 이 수익을 좀 안겨다 드렸었죠. 보시는 것처럼 팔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과거에 노터스라는 종목이었죠. 이 종목도 일 대 팔 무상증자 발행하면서 열한 배 이상 상승을 보여줬었던 그런 종목인데 이것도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굉장히 큰 수익을 좀 안겨다 드렸었죠. 자, 이번에는 마침 이천이십육 년 신년 선물로 이 시기까지 딱 맞아 떨어졌는데요. 이번 종목은 일 대 십 무상증자고요. 목표 수익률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구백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 보유기간은 한 달 정도 보고 있는데요. 길어야 두 달까지 예상을 좀 하고 있고요. 우리 주주님들은 구백 퍼센트까지 보시는 것보다 안전하게 한 칠백 퍼센트까지 갖고 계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십일만 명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무료로 준비를 한 이벤트인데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 더 커질 수 있도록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종목 공유 받아가시고요. 무료로 무상증자 종목 한번 받아보실 주주님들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으로 그냥 딱 무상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장을 좀 드릴 거고요. 나는 좀 더 빠르게 답장을 받고 싶다 하시는 주주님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구글 폼 이 링크에다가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 체크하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락처 기입하시고 동의함 제출까지 누르시면 빠르게 답장이 갈 겁니다. 그리고 종목을 받아가셔서 뭐 사셔도 되고요. 안 사고 지켜만 보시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판단은 우리 주주님들 마음대로 하시는 거고요. 무료로 무상증자 종목 한번 받아보겠다 하시는 주주님들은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으로 무상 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요. 현대차 그룹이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보여줬던 거는 단순하게 그냥 로봇이 아니고요. 로봇이 산업이 되는 이런 로드맵입니다. 자, 그리고 주가라는 건요. 사실은 결국에는 늘 양산하고 이 공급망, 이 매출, 생태계에 굉장히 크게 좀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뉴스가요. 시장에서 소화가 되기 시작된다라고 하면 이 로봇 섹터 안에서도 진짜로 산업화가 되는 쪽으로 이 돈이 다시 한번 재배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 과정에서 원익홀딩스는 단기적인 테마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value chain 재평가 흐름에서 계속해서 다시 좀 불릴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주식 항상 이렇게만 올라가지도 이렇게만 떨어지지도 않는데요. 계속해서 단기 저점과 단기 고점을 주면서 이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데 우리 주주님들은 항상 똑똑하게 고점에서 분할 매도로 비중을 좀 낮추시고요. 저점에서 추가 매수로 평단가는 낮추면서 비중은 다시 한번 실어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똑똑하게 대응만 잘 하신다면 이렇게 한 가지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수익을 좀 갖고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신다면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댓글에다가 원익홀딩스 신고가 달성하자 이렇게 또 응원의 한 줄씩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드리는 것만큼 구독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 제가 가지고 온 선물이 뭐냐면요. 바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자, 작년까지 이 프로젝트를 좀 이 차까지 진행하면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사실 이게 제가 시간을 굉장히 좀 많이 쏟아야 되는 거라서 아, 이제 그만하려고 했었는데 우리 많은 주주님들 또 원하셔가지고요. 이천이십육 년에도 삼 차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원래는 선착순으로 딱 오십 분까지만 받았었는데요. 이번에 많은 분들이 좀 너무 금방금방 자리가 찬다고 아쉽다고 하셔가지고 자, 이번에 삼 차 프로젝트에서는 딱 백 분까지만 좀 받을 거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함께 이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던 우리 많은 주주님들, 자, 이렇게 대부분 일억 수익 달성하셨고요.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그 이상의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매일 단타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십일월 달에 우리 수익률 삼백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십이월 달 장이 좋지 않았는데도 우리 칠십구 퍼센트라는 수익률 달성을 했었었고요. 현재 일월에도 꾸준하게 우리 같이 좀 수익률을 내고 있죠. 자, 일단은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 건지 먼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일단은 초기 자금 백만 원으로 같이 시작을 해서 제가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종목씩 좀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자, 우리가 목표하는 수익률은요. 하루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까지 이제 그날그날 시장에 따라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르게 잡을 거고요.
주식에서는 사실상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무조건적으로 뭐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수익률 보장합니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립니다. 사실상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사기꾼이죠. 자, 월 목표 수익률 백 퍼센트 이상으로 잡을 거고요. 이렇게 첫 달에는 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백만 원, 두 번째 달에는 이백만 원으로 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육 개월에 우리는 육천사백만 원까지 가지고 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한 분씩 좀 잡아드릴 건데요. 저랑 같이 매일매일 좀 소통을 진행하시면서 초기 자금 백만 원으로 시작하셔서 제이의 월급 만들기 참여하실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 제 개인 전화번호로 그냥 딱 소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저랑 같이 소통하는 소통방 링크 하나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이 프로젝트는요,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무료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뭐 돈 내고 가입하셔라 이런 금전적인 요구 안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해주실 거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되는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요, 이 프로젝트 참여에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새 현실이요, 굉장히 냉정하죠. 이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는데요. 내 월급은 어때요? 그대로고. 이 돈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동안 자산가의 부는 더 빨리 좀 늘고 있습니다. 너무나 속상하지만요, 이게 사실상 현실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모두 다 돈 벌려고 주식을 좀 시작을 했지만요, 정작 대부분은 어때요? 이 돈을 다 잃고 있죠. 아, 왜일까요? 우리 주주님들. 뭐 시장이 나빠서 그럴까요? 아니면 뭐 운이 좀 없어서 그럴까요? 다 핑계죠. 시장이 아무리 나빠도요, 수익이 나는 사람들이 있고요. 시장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손실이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게 모두가 다 준비가 좀 안 돼서 그런 건데요. 그냥 남들이 뭐 이 종목 한번 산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따라 사고, 내가 사니까 떨어져서 손절하고, 자, 이런 식의 매매는요, 이 손실이라는 결과값이 좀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같은 뉴스를 보시더라도 항상 남들보다 빠르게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찾고요. 이 주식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되는 건지 좀 먼저 파악을 좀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냥 단순하게 제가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고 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단순하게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요. 저랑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는 우리 주주님들한테는 제가 왜 이 종목을 좀 잡아야 되는 건지, 어떤 타이밍에서 진입을 좀 해야 되고 어떻게 기준점을 좀 잡아가야 되는 건지 이 판단 기준까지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저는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주식을 좀 시작을 해서요, 남들이 놀러 다닐 때 차트를 좀 봤었고 이 시장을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시간을 좀 보냈었는데요. 자, 지금 벌써 십 년 넘게 이 시장을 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님들 중에서요, 뭐 뉴스에서 호재 하나가 떴다고 추격 매수하셨다가 항상 고점에서 물리셔서 뭐 이도저도 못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은 자, 이번 기회에요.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건지 한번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주식에서는요, 감정이 개입이 되는 순간 끝이 납니다. 아, 이번엔 오를 거다, 이런 기대감, 어, 이거 너무 떨어졌다, 이런 아쉬움들 있죠. 자, 이런 감정들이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를 계속해서 좀 무너뜨리고 있는 건데요. 자, 저는 이런 감정들 다 빼고요. 항상 숫자하고 데이터로만 좀 판단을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한 분 한 분 매일 그날의 이제 수익이나 대응법들 좀 실시간으로 관리를 좀 해드리고 있어서요. 많은 분들을 좀 수용을 하기가 어려워서 지금 딱 백 분까지만 선착순으로 좀 받고 있는데요. 이게 또 지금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자리가 좀 금방금방 차더라고요. 이렇게 월급만 바라보면서 사시는 게 아니라요. 경제적인 좀 자유를 원하시는, 자유를 꿈꾸시는 우리 주주님들 계신다면요. 자리가 다 차기 전에 좀 서둘르셔가지고 공일공 팔육칠육 일일공오 번 제 개인 전화번호로 딱 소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 문자 확인하는 대로 소통방 링크 하나 빠르게 전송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구독자님인 거 알아볼 수 있게끔 딱 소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계좌에 제이의 월급이 찍히는 그날까지 제가 직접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